저는 지금 대부도 방아머리 해변에 와 있습니다. 어제 쿠팡의 만행에 너무 역겨워가지고 그럼 오늘 배달 포기했고요. 좀 머리 좀 식히자 해서 이렇게 왔네요. 아, 갈매기 자식들 살찐 거 봐. 얼마나 새우깡을 많이 먹었으면. 이거 사람들이 건드리지도 않는 거 아니까 경계심도 없고. 너네 그러다 나한테 혼나? 아, 그래도 바다까지 왔는데 회는 못 먹어도 칼국수는 먹을 수 있잖아요. 아, 뜨거워. 아유, 좋네요. 저거 왠지 유명한 유튜버 분들 같은데요. 아유, 배 아파. 저쪽으로는 얼씬도 하지 말아야지. 아, 집에 가고 싶다. 와, 얘네 머리 겁나 좋은 것 봐. 새우깡 봉지 보고 그냥 날라왔어요. 엄청난데? 제 발로 걸어 들어오는 이 복덩이들. 너넨 다 뒤졌어 임마. 와, 바로 눈앞에 날아다니네. 깨깨깨. 너무 가까이 오는 거 아니니? 아, 따가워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, 오지마. 오지마. 이 싸가지 없는, 왜 대가리를 쳐? 안 꺼져? 싸가지 없는 놈들. 아니, 대가리를 치지 말라고. 안 꺼져? 내가 줄 것 같아? 말 잘 들어라. 먹이는 내가 주고 있어. 건방진 자식들. 대기. 아니, 대가리로 치지 말라고. 아, 뺨을! 너네 이따 와서 꼭 잡아먹을 거야. 아유, 좋습니다. 저기 가봐야 되나? 여자가 없어가지고 혼자 걷고 있네요. 와, 꽤 높네. 와우. 이야. 아우, 좋은데요?
아, 이게 그거구만. 무서워. 상남자. 이야, 이 정도면 됐어. 좋네요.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열려라 참깨. 저기도 갈매기가 있군요. 아유, 토실토실한 놈들. 아, 저쪽에서 낚시들을 하고 계시네. 저기였구나. 한번 가볼까요? 아, 여기 휴게소에 또 제가 좋아하는 추러스를 파네요. 맛이 왜 이래? 놀이공원의 그 달콤하고 바삭한 그 느낌 아니야? 뭐야 이거? 와우, 엄청 많은데? 엄청나게 많은 조사분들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고기를 잡으신 분들이 한 분도 없는 것 같은데? 여기 극악의 낚시 포인트인가요? 그냥 다들 새알만 낚고 계신 것 같은데. 아이고. 아, 여기 좋네. 아이고, 좋다. 이렇게 하루가 저물어 가네요. 아, 좋네요. 확실히 편합니다. 완전히 태양이 저물었네요. 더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